네, 첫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신 한솔 역의 김혜윤 배우님입니다. 먼저 정면으로 시선 부탁드립니다. 좌측으로 몸 잠깐 숙여서 예, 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우측으로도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면으로 인사나 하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깝게 아래로 주시기 바랍니다.
첫사, 누군가의 첫사랑이라는 역할을 처음 맡아서 어, 긴장이 많이 되고 떨리기도 했는데 현장에서 감독님께서 섬세하게 잘 잡아주셔가지고 네, 어, 잘 촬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 촬영, 아니, 그 촬영을 할 때 촬영을 하기 전에부터 네, 어, 굉장히 많이 긴장이 되네요. <laughs> 네, 아, 첫사랑이라는 단어를 떠올렸을 때 항상 청순하다, 어, 가녀리다, 어떤 긴 생머리 이런 이미지가 많이 떠올랐었는데 시나리오를 받고 한솔이라는 어, 작품을, 아니, 한솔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곱슬머리에 굉장히 좀 밝고 당차고 이런 새로운 첫사랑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굉장히 촬영을 하면서도 어, 신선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좀 중점을 두고 연기를 하였습니다. 어, 네, 이천이십이 년 동감은 원작 동감을 리메이크한 점도 있지만 어, 오에스티들도 빠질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영화의 오에스티들도 예전에 어, 유행했던 곡들을 리메이크한 점이 저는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김혜윤 씨의 펌프를 보시러 와야 된다고도 생각합니다.
네, 펌프. 네, 열심히, <laughs> 열심히 준비했습니다.